배우들 등장합니다. 카메라 준비. 3, 2, 1, 등장. 안 따라 나올 줄 알았어. 안 따라 나올 줄 알았어. 자, 등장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여기다 나와주시고요. 오늘도 엄숙한 분위기 가운데 저희 종의기원 마지막 무대 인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오시죠. 네, 거기 좀 간이 내려가 있잖아요. 네, 말 좀 들어요, 너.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한유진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계원입니다. 네, 지난 12월 29일 2024년 끄트막에 개막했던 뮤지컬 종의 기원이 마지막 공연을 방금 마쳤습니다. 연습실에서부터 정말 치열하게 보냈던 시간이 많이 떠오르는데요. <laughs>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배우들이 비슷한 마음일 것 같은데 저를 비롯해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맞은 배우분들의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주 배우님부터. 네.
네, 정말 첫 공부터 지금까지 3개월 동안 우리 세 아들들과 또 지금 먼저 공연을 끝낸 다른 아들들과 딸들까지 우여곡절 끝에 산전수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훌륭한 연기로 저를 다 감동을 시켰고요. 너무 훌륭한 배우들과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켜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들 촬영하고 계시니까 박수는 나중에 몰아서 한 번에 주시는 게 여러분들도 마음이 편하실 테고. <laughs> 자, 우리 희찬 배우님.
네, 혜진 역의 노희찬입니다. 네, 이 공연을 처음 연습을 시작할 때 과연 이 공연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공연을 연습하면서 이제 공연 올라가서 조금씩 조금씩 형들, 누나들 그리고 동생들 같이 연기 호흡 맞추면서 조금씩 더 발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저에게는 너무 좋은 시간들이었고 저에게는 너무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좋은 회사에서 또 좋은 스태프분들과 좋은 배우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좋은 관객분들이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항상 마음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우리 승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네, 유진이 역할을 맡은, 한유진 역할을 맡은 유승현입니다. 작년 초연에 이어서 재연까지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참 배우들도 맨날 홍보할 때마다 참 어려운 작품이에요. 이걸 막 엄청 사랑해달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맨날 그래서 되게 조심스러웠던 작품인데 되게 양가 감정이 존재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렇게 배우로서 무대에서 평소엔 절대 하면 안 될, 있을 수 없는 것들이지만 무대에서는 또 실존 할 수 있기 때문에 무대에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특별한 영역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또 뭔가 아, 이게 배우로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는 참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뻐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없는 <laughs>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아, 참 이게 아이러니한 작품이구나. 근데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종의 기원 같은 작품들도 분명히 존재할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어쨌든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정을 완전히 분리를 해서 어떠한 서사도 없이 그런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인지하고 준비해가지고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래서 더 어떻게 하면 더 <laughs> 설득을 시킨다기보다 어떻게 하면 더 밀어낼 수 있을까 <laughs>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생각의 흐름대로 그냥 불구덩이에 몸을 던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참 그래서 참 어려웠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보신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초연 때부터 이 작품 지켜주신 또 대표님, 연출님 이하 안무 감독님, 또 우리 120회 상주 스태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는데 다음에 또 더 좋은 작품으로 더 발전돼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유진이 많이 미웠을 텐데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진 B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기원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 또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될까라는 고민을 오늘 아침 또 해봤는데 사실 떠오르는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승현 배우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공연이 존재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런 고민도 사실 좀 해봤는데 명확한 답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다만 세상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 좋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좋은 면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나쁜 면도 있는데 이런저런 일어나는 세상의 일들을 무대에서 구현해내는 게 배우들의 역할이 아닌가. 세상의 이야기를 그냥 이것도 세상의 이야기의 일부분이라면 그것을 전달해드리는 게 배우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 그리고 제가 저번 공연 마지막 공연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유진이를 절대 용서하지 말아달라 이런 말씀을 드려셨었는데 이 공연이 끝났을 때도 여전히 유진이가 미우셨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더 극단적인 <laughs> 표현을 해보자라고 해봤는데 어떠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저희 저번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까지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이번에도 많은 사랑을 받았으니까 뭐 곧 콘서트도 다가오고요. 그리고 이제 또 조만간 또 공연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언제가 됐든 우리 종의 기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누가 있던 어떤 배우들이 하던 그리고 지금처럼 같은 표정과 같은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고 절대로 절대로 용서하지 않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이 매 순간 만드는 이야기들이 즐거웠고 저 또한 무대에서 오늘은 어떤 유진 B가 탄생할까라는 기대감을 가지면서 무대에 섰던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저는 즐거웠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부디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지만 즐거운 기억과 그냥 기분 좋았던, 이게 참 말하기 조심스럽네요. 아무튼 <laughs> 네, 좋았던 기억만 가지고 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즐거웠고요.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네요. 저희가 추울 때 시작을 했잖아요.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끝날 때가 됐는데 봄이 오는 게 기분 이상하더라고.
맞아요. 그냥 봄이 오니까 진짜 약간 끝날 때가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저희 뮤지컬 종의 기원 무대 뒤에는 공연을 올리기 위해 힘써주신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십니다. 사회를 맡은 제가 대표로 감사 인사를 차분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올리고자 많이 애써주신 제작사 뷰티풀웨이의 권진상 대표님, 종의 기원이라는 멋진 작품을 탄생시키고 보다 완성도 높은 재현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힘써주신 김윤영 작가님, 이성준 작곡 음악감독님, 이기쁨 연출님, 유선후 안무가님 진심으로 수고하셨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남경식 무대 디자이너님, 정구홍 조명 디자이너님, 권지희 음향 디자이너님, 도연 의상 디자이너님, 노주현 소품 디자이너님, 이정민 분장 디자이너님, 한승윤 <laughs> 무대 감독님, 홍보 마케팅 더 웨이브와 티켓 매니지먼트 클립 서비스의 직원분들, 이하 뮤지컬 종의 기원을 위해 애써주신 많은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름도 안
아, 사실 이쯤 되면은 사실 정말 정신이 없어가지고 글씨가 약간 흔들려 보이는데, 아, 노안 아닙니다. 네네네네. 아직 괜찮아요. 자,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 하나 못 드린 게, 제가 꼭 막공 무대 인사 때 말씀 못 드린 게, 말씀드려야지 하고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다시 한번 해도 될까요?
네.
네. 제가 재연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저번 시즌과 다른 어떤 모습이나 제스처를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고민을 항상 하는데, 제가 공연 중에 면도칼로 이렇게 피냄새 맡았던 그런 장면을 있잖아요. 사실 이게 우리 윤승우 배우님께서 연습실에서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저거다. 저거 내가 해야 되겠다 하고 공연을 싹 봤더니 제가 먼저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제 연습실에서 막 이거를 승우보다 더 과하게, 승우는 이게 되게 원래 승우가 멋있잖아요. 그래서 쫙 이랬는데 저는 그걸 이렇게 했더니 승우가 그걸 보고 기겁을 하며 나는 저거 못하겠다. 네, 그래서 아무튼 아이디어를 제공해주신 우리 윤승우 배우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제가 이번 공연을 아주 업그레이드돼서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승우야, 이따 보자. 자, 이따 따로 제가 문자 드릴게요. <laughs> 자, 다음 순서는 사전에 안내드렸던 캐스팅보드 추첨 이벤트입니다. 배우분들께서 각자의 응모함에서 응모권을 한 개씩 뽑으신 후 당첨되신 분의 이름과 연락처 뒤에 내 자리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지금 이 자리에 계실 경우 공연 종료 후 바로 로비에서 전달 드릴 예정이며, 혹시 오늘 함께하지 못하셨다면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억해 주셨다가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주 배우님부터. 네.
여기다 놓고 할까요? 들고 할까요?
아니요, 저 들고 좀 들어주세요.
좀 들어드릴까요?
승현아. 네, 네.
아니, 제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배님 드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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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있네.
아유.
<laughs>
자, 뽑아주세요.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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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남땡경님입니다.
남땡경님.
예, 휴대폰 번호 뒷자리는 8933입니다.
8933 남땡경님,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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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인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본인 아시겠죠? 자, 이찬 배우님.
예. 아이고, 그걸.
자, 제가 힘내볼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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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뽑았습니다. 박땡영님 뒷자리 8700입니다. 아니다.
8700?
안 보이시는 거예요? 노안이시죠?
8970.
네. 네, 네.
맞죠?
8970 박땡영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안 계시면 어떡해?
네,
따로 제작사에서 연락을
연락을 드리려고
따로 연락
드린다고 아까 제가 좀 전에 공지를 드렸습니다.
합니다.
네.
아니, 내가
자, 유 선배님.
<laughs> 내가 왜 선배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게
<laughs> 다들 글씨가 안 보여요?
지원님 맞겠지?
예?
시원, 지원, 심지원.
예, 예. 가운데는 가운데.
다 얘기했어요. 끝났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공부 못하네. <laughs> 선생님 수업할 때 딴 생각하고 있다가.
네, 9218.
네, 9218 지땡원님. 네.
지원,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보여주고 싶다. 진짜 억울하다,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못 쓰신 게 아니라 지금 약간 헷갈려가지고 그런 건데요. 네, 그렇대요.
네, 그렇대요. 자, 다음엔 착한 감성배우 박규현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핫땡 민님. 아, 죄송합니다. 핫땡진님. <laughs> 3922 축하드립니다. 3922의 핫땡진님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게 호명되신 분들 중에 혹시 지금 계시면은 이따 로비에서 찾아가시면 되시고요. 아니시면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건 넘어가고요. 자, 이번에는
추첨은 끝인가요?
아니요. 아주 많습니다. 추첨이. 네.
그러면 다 줘요, 이제.
네.
네.
자, 이번 맞네요. 이거 끝나고 우리 포토타임 하라고 했어요.
네.
자.